안녕하십니까, 하도호연카입니다. 오늘은 그랜드 스타렉스 2013년식 37만 1000km, 앞에 하체가 둥둥둥둥 소리가 나면서 한쪽으로 쏠리고 소음이 많이 난다 합니다. 예, 여기 있는 부속 모두 교환할 겁니다. 드럼, 허브 베어링 2개, 너트, lower arm 좌우, 활대 링크, 쇼바 어셈블리, 쇼바 스프링까지 여기 있는 거 모두 교환합니다. 바로 일이 안 돼. 아이씨, 다시. 와, 하부 베어링이 완전히 나갔습니다. 이게 스타렉스 앞에 하부 베어링, 이 mounting도 달렸죠. mounting이 얼마나 달았는고 베어링까지 다 갈았습니다. 고무 패드까지 싹 다 갈았습니다. Lower arm, 드럼, 캘리퍼 마무리했습니다. 자, 깔끔합니다. 이래가지고 휠얼라이먼트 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깔끔하죠? 그리고 예, 브레이크 오일까지 교환합니다. 와, 똥물이 똥. 와, 너무 더럽다.
와, 진짜 너무 더럽다, 너무 더러워. 오일을 한 번도 안 갈았는 것 같습니다. 야, 총 4통 들어갔습니다. 4통. 4통 들어갔죠. 원래 있는 그거하고 하면은 한 5리터 교환했습니다.